불러도 그냥 가? 에?
신났어, 신났어. 어? 신났어. 물 만났어.
그러니까 이 주 전에 동해 갔다가 신나가지고 이제 무서워하지 않더라고요.
아, 신났어. <laughs> 이거 봐, 얼굴 봐.
처음 볼 때 무서워했는데
표정 봐봐.
귀여워. <laughs>
반바지 입고 들어가, 반바지 입고.
예!
귀여워.
예!
그냥 막 뒹굴러 거야, 좀 있으면 이제.
예! <laughs> 아, 옷 있어요?
예, 갖고 왔어요.
예!
그 경포대 갔을 때 처음 한 반나절 동안은 물을 만지질 못했어요.
엄청 귀여워.
그러더니 지금은 이제 아재
신났어, 신났어.
보자마자 들어오네. 막 들어가고 빠지고 그때.